네, 반갑습니다. 투자자분들. 많은 분들이 이제 주식 시장을 탐욕하고 계신데, 지금 늘 말씀드립니다. 돈을 못 벌면 안 되는 시장이에요. 근데 지금 돈을 못 벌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계좌에 뭔가 꺼름직한 종목들이 몇 개 있다는 거죠. 근데 어, 잘 보면은 제가 저희 기준으로 한 일 년 정도 동안 저는 이 제약바이오 업종, 헬스케어 업종을 투자를 하지 않았습니다. 투자를 권유해드리지도 않았고요. 저는 제약바이오 업종을 상당히 극혐하는 사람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어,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돈 벌고 싶으면은 하나만 해야 된다면은 제약바이오 사지 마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제약바이오 지수가 있죠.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도가 가장 큰 상승이 나온, 어, 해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십구 이후에 이 반사이익이죠. 말 그대로 치료제, 백신 개발로 인해서 단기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 뭐 치료제는 나왔죠. 셀트리온에서 나왔는데 백신은 우리나라 기술로는 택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칠월 달이면은 칠십 퍼센트 이상의 성인들이 백신을 다 맞아서 집단 면역에 들어가는데 이제 백신을 개발한다. 아, 택도 없는 거죠. 저는 처음부터, 어, 늘 말씀드렸습니다. 단기 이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월봉으로, 연봉으로 보실 때, 월봉으로 보실 때 이천십팔 년도 이때가 이제 초강세가 나왔어요. 문재인 케어도 있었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되면서 허니문 랠리가 됐죠. 전체적인 지수가 오르는데 그때 주도주를 잡았던 게 이제 제약바이오 업종들이 주도주를 잡으면서 강세를 보였고, 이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로 인해서 두 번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이까지 빠질 것 같아요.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 모멘텀이 너무 없는 종목이고, 제약바이오 업종들에 대해서 깔 거 너무 많지만은 그냥 하나로 보시면 됩니다. 기술력이 떨어져요. 일단은, 어, 기술력이 떨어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올려놓은 이미지가 있죠. FDA 임상 삼상이 이 오십팔 퍼센트라는데 우리나라 왜 못 넘냐라는 것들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지금 이제 이 조선비즈에서 나온 기사인데 참 유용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복되는 스캔들, 왜 임상성공 번뜩이 왜 계속되나, 이 다음 이미지가 중요한데 이미지가 안 넘어가노. 자, 보시는 것처럼 국내 제약바이오 FDA 승인 제품이 백이십 년 동안 이십이 종에 불과합니다. 기술력이 안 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 복제약 만드는 회사입니다. 바이오 시밀러랑은 전혀 다른 회사예요. 그리고 이번에 뭐 신규 상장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라든가 바이오팜 이런 종목들이 신약을 이제 만들고 있는데, 신약을 개발하기까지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 위주로 뭐 정말 모멘텀 본다면 투자해야 되는 거지, 우리나라에 지금 코스닥에 많이 있는 이 제약바이오 흔히 말하는 잡주들 아마 혹독한 실현을 평가를, 시장 평가를 받을 겁니다. 지금 이미 받고 있죠. 이미 받고 있고, 아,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저는 좀 투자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예전에 뭐 한미약품이라든가 이런 거 많이 봤죠. 뭐 셀루메드, 한미약품 이런 사태를 많이 본 이상 우리나라의 제약바이오 업종에 대한 미래는 많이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실질적으로 없다고 생각하고, 그러, 그 외에도 조금만 더 이 업종 산업에 대해서 좀 깊숙이 알고 계신 분들은 제약바이오에 투자를 할까요? 제약바이오 다니는 사람도 제약바이오 투자 안 할 것 같은데, 뭐 제가 무슨 말 하시는 분인지 이제 어, 제약바이오 업종에 좀 깊이 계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재무제표상으로 얼마나 많은 장난질이 가능한지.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제약바이오 업종은 저는 정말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 업종 사지 마세요. 제약바이오 업종만 사지 않아도 여러분들의 투자의 성공률이 최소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고 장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업종은 사지 마라. 왜? 기술력이 안 된다. 그리고, 어, 제약바이오 업종이 보통 이제 월 단위로 쳤을 때 이제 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많이 올라가요. 원래 임상학회라든가 뭐 초록 발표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삼월 달, 오월 달에 집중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연기되고 밀렸죠. 재료가 없습니다. 이제 재료가 없기 때문에 이 분기부터는 실질적으로 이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 자동차, 반도체, 화학업종들 이제 신제품 나오고 뭐 알앤디 발표하고 이제 기술 규모, 어, 말 그대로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되는 거니까 차라리 그런 종목 사시거나, 대선 삼백 일 남았잖아요. 대선 테마주 아무거나 사세요. 이재명 관련주라든가 윤석열 관련 테마주들로 사셔서 가져가는 게 낫지, 지금 제약바이오 가지고 계신 분들은 돈을 벌기 싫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제약바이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자녀분에게 물려줄 생각으로 보유하시고, 그게 아니라면은 뭐 추매를 한다던가 이런 행위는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뉴스를 보세요. 하지 마시고. 그리고 제약바이오 이제 좀 많이 보시는 분들이 이제 그 사이트 뭐 하나 알려드리면은 이거 다, 다 알고 계시죠? 우리나라 이거 이거 다 보고 계시죠? 임상정보 관련 사이트 하나, 이거 이제 기본입니다. 기본이에요. 여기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이제 입력한 다음에 삼십일 일이죠. 음, 검색하면은 오늘자로 이제 관련된 내용도 나옵니다. 임상 단계라든가 뭐 승인했다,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다 나오기 때문에 요거 보시면 돼요. 한미약품이랑 어, 뭐 종근당 이렇게 임상 일상들이 완료가 됐는데 전혀 시장에서 뭐 크게 상승할 수 없는 재료들이고, 뭐 삼상 진입한다, 이상 완료 이런 거 뜨면은 그때 어, 좀 슈팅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사이트는 꼭 챙겨 보셔야 된다. 의약품 안전나라. 항상 그 제약바이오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매일매일 검색 눌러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오늘 시장도 너무 좋고 최근에 딱히 할 말이 없어서 종목들도 좋고, 음, 오늘은 한번 제약바이오를 까는 컨텐츠를 만들어 봤습니다. 제약바이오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 욕하지 마세요. 네, 언젠간 올라갈 겁니다. 아, 자녀분들 때예요.